두 번째로는 눈의 힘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. 자, 눈의 힘이라는 거는 무엇을 얘기하느냐? 내 자신이 바라봤을 때 어, 이쁘다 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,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. 여러 선생님들이 그 기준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내가 바라봤을 때 어, 이런 밸런스는 이쁘다. 내가 바라봤을 때 이 고객님에게 이렇게 커트를 하고 이 정도 형태면은 이쁘겠다라는 그 눈의 힘. 내가 봤을 때 어, 이쁠 것 같아. 그 눈의 힘을 잘 길러보시면은 선생님들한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눈의 힘을 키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질문을 주시던데, 눈의 힘을 키우시려면 다양한 사진들을 많이 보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에 유명하신 분들 뭐 많죠. 유튜브에도 많고. 그런 사진들을 많이 보시면서 선생님들의 눈의 기준치를 좀 잘 맞추셔야 돼요. 내가 바라봤을 때 이쁜 디자인, 뭐 그리고 어, 내가 바라봤을 때 조금 밸런스가 이렇게 됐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라든지 등등등 다양하게 눈의 힘을 키워보시면은 커트를 좀 더 깊이 있게 잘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로는